2024년 6월 학평 화학1 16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표는 원자 X부터 Z 3개네요. 얘들의 제-N 이온화 에너지에 대한 자료이다. EA, EB는 각각 22, 23 중 하나이고, 그리고 X부터 Z는 각각 베릴륨, 붕소, 탄소 중 하나이다. 원자 번호가 연속인 3개 원소 제시됐고요. 옳은 설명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자료를 보면 제1 이온화 에너지와 그 다음에 EA의 B, 이게 제2인지 제3인지 이제 찾으란 얘기죠. 마찬가지 또 제1 이온화 에너지와 EB의 B 이렇게 제시되어 있고요. 자, X부터 먼저 보면 X의 제1 이온화 에너지를 우리가 1이라고 가정을 하면 EA에 해당하는 값은 2라는 거 요거죠. 그쵸? 같은 원소니까 제1 이온화 에너지 변함이 없을 거고요. 그때 EB에 해당하는 값은 16.5라는 거. 됐죠? 자, 그런데 하나의 원소에서 순차 이온화 에너지는 계속 커지거든요. 그래서 1보다 당연히 2, 16.5는 큰데, 그럼 2하고 16.5를 비교하면 누가 더 크냐? 그거 찾는 거죠. 바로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다. 그러면 지금 X의 제2 이온화 에너지가 2고요. X의 제3 이온화 에너지가 16.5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A는 2, 그 다음에 B는 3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순차 이온화 에너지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커지긴 하지만 급격하게 커지는 경우 지금 1보다 2는 2배 정도 크죠. 그런데 3은 2보다 8배 이상 크죠. 그러면 이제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다 떼어내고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를 떼어낼 때 급격하게 커지는 거죠. 그래서 얘는 2개 떼어낼 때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가 2개인 원소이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X는 이 3개의 원소 중에 원자가 전자 2개인 이족 원소 바로 베릴륨이 되겠네요. 그쵸? 자, 이제 Y하고 Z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이온화 에너지 문제가 나왔을 때 항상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죠? 그래프 그려야 돼요. 그런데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일주기 원소도 한번 표시를 해볼 테니까 한번 보면, 자, 이 정도까지만 그릴게요. 지금 요거보다 얘가 낮아야 되죠. 뭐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 제1 이온화 에너지 그래프에서 선생님이 각각의 원소들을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이 2를 선생님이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 건데요. 그럼 여기가 수소, 여기가 헬륨, 여기가 리튬, 여기가 붕소죠. 그 다음에 여기가 탄소고요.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베릴륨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붕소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탄소죠. 자, 지금 이 그래프를 잘 보면 바로 베릴륨, 붕소, 탄소만 우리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제1 이온화 에너지만 보면 탄소가 베릴륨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붕소가 제일 낮아요. 아래쪽으로 꺾여 있는 이 그래프에서 오른쪽이 제일 높다. 탄소가 제일 큰 거예요. 지금 제1 이온화 에너지는. 그럼 제2 이온화 에너지는 어떻게 찾느냐? 다 외우고 있긴 할 텐데요. 보통 리튬 가지고 선생님이 예를 들면 리튬은 제1 이온화 에너지가 제일 작죠. 지금 현재 그려져 있는 이 그래프상에서는 제일 작은데 얘 제2 이온화 에너지는 바로 전자 하나를 떼어내고 전자 배치가 헬륨과 같은 상태에서 또 떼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헬륨의 제1 이온화 에너지 이쪽으로 우리가 이제 위치를 바꾼 다음에 생각하면 돼요. 실제 값은 얘보다는 더 크죠. 왜냐하면 핵전하량이 헬륨보다는 리튬이 더 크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프 개형상으로만 따지면 바로 제2 이온화 에너지 찾을 때는 모든 원소를 왼쪽으로 한 칸씩 옮기면 돼요. 당연히 수소는 이제 없죠. 원래 전자가 하나밖에 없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제2 찾을 때는 이 그래프상에서 모든 원소를 왼쪽으로 한 칸씩 옮기면 되고요. 제3을 찾을 때는 두 칸씩 옮기면 돼요. 그래프 개형상으로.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상에 뭐 혹시 모르니까 제2 이온화 에너지를 한번 선생님이 표시를 해보면 제2 이온화 에너지 선생님 녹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헬륨의 위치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바로 리튬의 위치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바로 베릴륨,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붕소, 여기가 탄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질소가 되겠죠. 그런데 어쨌든 제2 이온화 에너지의 그래프 개형은 베릴륨부터 탄소까지 그려보면 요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프 개형이 이제 위로 꺾여 있고 왼쪽이 제일 작다. 자, 그러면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냥 제1 이온화 에너지 위에다가 쭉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선 제대로 그려놓고 해볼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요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제2 이온화 에너지는, 자, 베릴륨은 이제 당연히 지금 현재 베릴륨의 제1 이온화 에너지보단 좀 커지겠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이쯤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붕소는 제일 커져요. 요거보다 더 커져야 돼요. 그리고 탄소는 작아지긴 작아지는데 붕소보다는 작죠. 작은데 베릴륨보다는 이제 큰 위치. 그래서 한 이쯤 오겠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2이온화 에너지는 바로 요 그래프 개형을 따라서 선생님이 그냥 제1이온화 에너지 원자의 위치에, 원자 위에다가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밑에 있는 이 빨간 선은 제1이온화 에너지를 순서대로 지금 표시한 거고요. 베릴륨, 붕소, 탄소를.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빨간색은 어차피 각각의 이온화 에너지가 다 커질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 개형을 따른다. 그럼 마지막 이제 제3이온화 에너지는 이제 베릴륨의 위치가 이쪽으로 오겠죠. 그리고 붕소의 위치가 이쪽으로 올 거고요. 탄소의 위치가 이쪽으로 올 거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개형을 따릅니다. 이 그래프의 개형. 아유, 아주 그냥 색칠 공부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그 위에다 또 이렇게 그리면 돼요. 아, 베릴륨 제일 크고 그 다음 붕소 작고 탄소 조금 크다. 이렇게. 이해되나요? 지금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는 요 값이 바로 요거분의 요거를 나타낸 거고요. 요 값이 바로 요거분의 요거를 나타낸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 우리가 Y하고 Z가 누군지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제1분의 제2, 제1분의 제2 지금 남아있는 거는 붕소하고 탄소기 때문에 지금 제1분의 제2, 제1분의 제2가 그나마 더 큰 값을 가지는 거는 바로 붕소라는 걸 알 수 있죠. 이해되나요? 요 간격이 요 간격보다 더 크기 때문에 제1분의 제2의 값이 더 큰 거, 2.2보다 3.0이 더 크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Z에 해당하는 게 붕소입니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에 해당하는 게 탄소입니다. 이렇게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조금 복잡하게 설명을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찾아주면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되거든요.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볼까요? 기역부터 볼게요. Y는 B입니다. B가 아니고 탄소죠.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자, 같은 주기 원소라면 유효 핵전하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커지죠. Y는 C였고 X는 베릴륨이었기 때문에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제1이온화 에너지 E1은 Z가 가장 큽니다. 자, E1은 요거 보면 되죠. 근데 Z가 뭐였죠? 아, 붕소네요. 그렇죠? 붕소가 제일 큰 게 아니라 탄소가 제일 크죠. 탄소. 그래서 제1이온화 에너지는 붕소가 가장 큰 게 아니죠. 그래서 틀렸네요. 붕소가 오히려 제일 작은 거죠. 네. 고치려면 뭐 붕소가 제일 작다, Z가 제일 작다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틀렸다. 오히려 붕소가 아니라 탄소다. 그쵸? 얘가 아니라 탄소. 그래서 디귿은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 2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